잘 봐, 알겠죠? 자, 1번. Children은 are much more resistant야. Resistant 형용사로 뭐야? 저, 항, 하는이지. 애들이 뭐하다고? 훨씬 더겠지. 여기 있는 much는 강조로 쓴 거죠. 훨씬 더 뭐하다고? Resistant. 저항한다고 하는 거겠죠. To 이거는 전치사로 쓴 거지. 잘 보이죠? 어디 어디에지. 왜 여기 뭐 썼어? Ing 썼잖아. 동명사로 쓰는 거지. 뭐뭐 하는 것이겠지. 뭐 하는 것에 저항을 한다고 하는 거야? Giving 주는 것이지. 어떤 것을 to 누구한테 주는 거야? Someone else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을 뭐 하는 거라고? 저항한다라고 하는 거지. Than 뭐보다? To 여기 있는 전치사 to는 어디에 걸리는 거겠어? 여기에 있는 to의 병렬 구조겠죠? 그럼 누구한테 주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에? Helping them 그들을 도우는, 마찬가지로 것 하는 거겠지. 그래서 다른 누군가에게 어떤 것을 주는 것보다, 여기 있는 them은 someone else 같은 사람을 말하는 거 아니야, 그치? 다른 누군가를 도우는 것보다 다른 누군가에게 어떤 것을 주는 것에 좀 더 뭐 한다고 하는 거야? 저항을 한다라고 하는 거겠지. 어렵지 않지? 잘 안 주려고 한다고 하는 걸 좀 불편하게 썼어, 알겠죠? 병렬 구조 잘 봐놓고 전치사 여기 to 걸리는 거 보이죠? 잘 봐두고 저항을 해. One can observe. 여기 있는 one은 사람입니다, 알겠죠? 그냥 일반 사람이 can observe 뭐 할 수 있어? Observe 관찰할 수 있는 거죠. This difference 이렇게 밀러야겠네. This difference 뭐를? 이 그쵸? 한 사람이 관찰할 수 있어. 이 차이점을 clearly 어떻게 분명하게 하는 거겠지. In very young children 언제? 굉장히 어린 아이들에게서 분명히 이 차이점을 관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겠지. 어렵지 않고. 3번에 Even though one and a half year olds가 will support each other in difficult situation이야. Even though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시리즈지. Even though, even if, although, though 이런 뉘앙스랑 다 같은 말이지. 의미가 약간 다르긴 한데 그냥 별 차이 없이 씁니다. 알겠죠? 사실 의미가 좀 달라. 그래서 뭐임에도 불구하고 주어 뭡니까? One and a half year old니까 그냥 한 살 반짜리 정도로 보면 되겠지? 하나가 반이니까 한 살 반짜리 애들이 will support 뭐 하는 거야? 그치, 도와주는 거지. Each other 지지하는 거지. 서로 서로죠. 서로 서로를 지지해. In difficult situations 어디서? 되게 힘든 상황에서 서로 서로 지지를 하고 도와주지만, 연결사 꼭 잡아놓으시고 접속사. They are now willing 그들은 be willing to 동사하면 무슨 뜻이 돼?
기꺼이 동사하다라고 하는 거겠지? 기꺼이 동사하려고 하는 건데 not이 붙어있네. 그럼 얘는 기꺼이 뭐 하지 않으려 한다라고 하는 거겠죠? 뭐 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야? share, 공유하는 거지. 그들만의 toys, 장난감을 with others니까 다른 사람들이랑, 다른 사람들이랑 장난감을 뭐 하려고 하지 않아? share, 공유하지 않으려고 한다고 하는 거겠지. 알겠죠? These little ones even defend their possessions with screams and if necessary blows 한다고 하네. 이 쬐끄만 것들은 뭘 말하는 거겠어? 한 살 반짜리 애기들을 말하는 거겠죠? 애기지, 애기. 그 애기들이 even 심지어 뭐 한다고? defend. defend. 농구하면 defense라고 하잖아. 동사 형태로 쓰는 거지 뭡니까? 방어하다 이런 거죠. 방어를 해. Their possessions, 그들의 뭐를? 소유? 물들을 말합니다. 알겠죠? 그들의 소유물들을 심지어 뭐 하는 거야? 방어를 해. With screams, 뭐와 함께? 소리와 함께겠죠. 그리고 if necessary, 만약 뭐 하면? 형용사긴 하지만 뭐 하면? 필요하면 하는 거겠지? Blows 뭐 한다고 하는 거야? Blow, 날린다고 하는 거지. 날리다. Blow my mind 이런 말 쓰잖아. 내 마음 뭐 날린다고 하는 거 있지. 뭘 날리는 거겠어? 주먹을 날리는 겁니다. 알겠죠? Blows에서. 그래서 필요하면 뭐 한다고 하는 거야? Blows. 날려버린다라고 하는 거겠지. 주먹을 날린다고 하는 거겠죠? <clears throat> 여기에 뭐 주어 뭐가 생략된 거겠어? 여기는 뭐 they 정도 하면 되겠지. 필요하면 they blows. 그게 날려버린다라고 하는 거겠지. 어렵지 않지? This is a daily experience of parents troubled by consistent quarreling between toddlers입니다. 이것이 다라고 하는데 뭐라고 하는가? Daily experience. 그냥 일상의 경험이라고 하는 거지. 뭐의 경험입니까? Parents. 부모들의 경험이라고 하는 거지. 여기 있는 troubled는 당연히 뭐가 되는 거겠어? 형용사 형태로 쓰는 걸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뭐 된 부모들을 말하는 거겠어? 문제를 주는, 문제를 받는. 문제를 받는이겠지. By 나오잖아. 뭐에서 문제를 받느냐, 문제를 겪느냐. Consistent quarreling between toddlers입니다. Consistent는 무슨 뜻? Constant는? 그치. 일관된 지속적인. Quarreling은 싸움 같은 걸 말하는 거지. Between 누구 사이에? Toddlers. 영유아를 toddler라고 합니다. 알겠죠? 되게 어린 애기들. 그 애기들 사이에 constant, 맨날 일관된 지속적인 그런 quarreling, 싸움에 의해서 문제를 받는, 곤욕을 당하는 이 부모들의 일상 경험이라고 하는 거겠지. This가 뭔데? 애기들이 뭐 하는 거야? 소리 지르고 주먹 날리는 걸 말하는 거겠죠. 위에 있는 문장. 그래서 there was no word. 있었어, 없었어? 없었지. 뭐가 없었어? 단어가 없었죠. 단어가 없었습니다. 뭔 단어요? I heard, 내가 들었던 단어겠지. 이렇게 쓰는 건 뒤에 문장에 뭐가 없어?
뒤에 뭐가 없습니까? 목적어가 없지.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생략한 거 잘 보이지? That 같은 거 생략된 거 잘 보이죠? 내가 들었던 말이 없다고 하는 거지. More frequently than mine. 뭐보다? 내 거야! 라고 하는 것보다 more frequently, 좀 더 자주 들었던 말이 있다고 없다고? 없다라고 하는 거겠지? From my daughters, 누구로부터? 우리 딸로부터 하는 거겠지. When they were still in diapers, 그들이 여전히 어디 있을 때? Diapers, 기저귀를 말하는 거겠지. 그들이 여전히 기저귀에 있을 때도 내 딸로부터 내 거야! 라고 보다 더 자주 들었던 말이 있다고 없다고? 없다라고 하는 거겠지. 이해되죠? 그럼 뭘 제일 많이 들었다고 하는 거야? 내 거야 라고 하는 걸 제일 많이 들었다고 하는 거겠지. 어렵지 않지? 그래서 이런 거 우리 변형 문제 낼 때 했잖아. 여기 있는 거 덩어리 쳐가지고. 그지? 그래서 요약하는 거는 although very young children will help each other야. 뭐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어린 애들이 서로서로 뭐함에도 불구하고 돕는 거지. Difficult situation, 되게 힘든 상황들에서 서로서로 잘 도움에도 불구하고 they are, 여기 어휘 하나 잘 봐놔. willing이야 unwilling이야? Unwilling이겠지. 부정으로 안 치고 그냥 un을 쳤어. 알겠죠? 위에 있는 것도 바꿀 수 있어, unwilling으로. 오케이? 뭐 하려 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겠지? 걔네 뭐 하려 하지 않는 거야? 공유하려 하지 않는 거지. 그들의 뭐를? 소유물을 하는 거겠죠. 되게 평범합니다. 알겠죠? 지문이 그냥 평이해.